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8일 새벽입니다. 한 주가 금방금방 흘러가네요. 네, 내일이면 주말인데 또 주말, 또 주일을 준비하면서 오늘 새벽도 또 멋지게, 재미있게, 기쁘게 보내야 되겠습니다. 오늘 키워드는 사탄의 궤계를 알고 사탄을 물리쳐라 라고 뽑아보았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보면서 또 들으면서 사탄은 역시나 영이신 예수님을 또 반대하고 핍박하고 또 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쓰는 그 몸과 사명자를 공격하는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같이 상고하면서 네, 진리를 더 파헤쳐 보죠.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모세를 원망하여 들어갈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갔다. 이는 하나님을 원망함이 되었기 때문이다. 어느 시대나 그러하다. 하늘 법을 지켜 쫓지 않는 자는 항상 강 건너편에서 인성과 인본주의로 땅의 역사를 펴며 산다. 네, 하늘을 섬긴다고 하지만 결국은 네, 인성과 인본주의, 자기 생각으로 결국 강 건너편에 존재하게 되죠. 사람이 말을 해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도 있으니 분별하고 들어라. 네, 사람의 말인 것 같지만 그때그때마다 예수님이 쓰는 사명자로 말씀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 습관되면 말이 습관되어 나오고 몸은 습관되어 행하게 된다. 모두 자신이 다스려야 된다. 회개기간, 특히나 또 육성을 회개해야 될 때에 더욱더 마음 조심, 말 조심, 행동 조심을 하게 되는데요. 회개의 어떤 돌이켜보는 그런 점에서 볼 때 저희 잘못된 마음 습관, 말 습관, 행동 습관이 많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같이 또 회개의 역사를 같이 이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손과 발과 몸으로 쓰는 자를 사람을 통해 원망케 하고 악평케 하고 심령을 상하게 하고 막는다. 이는 예수님을 직접 못 막기 때문에 그 육으로 사명자로 쓰는 자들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것이다. 이를 깨닫고 사탄의 궤계를 알고 사탄을 물리치는 기도를 하여라. 네, 사탄을 물리치는 기도, 그리고 사탄의 궤계를 알고 대처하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혜로운 하루, 네, 명철한 하루, 슬기로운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네, 사탄의 궤계를 알고 잘 대처하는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안녕!